욕 먹었어.
나만의 안전한 집.
아 씨발.
네, 우리만의 안전한 집.
아 그리드라 개새끼.
여기 여기.
여기 또라이들 많아 얘들아.
아.
야 들어왔다. 일단 지하 하나 들어왔고.
아야 니들 둘 나와. 나오면 힐 줄게. 니들 둘 나와라.
야 이쪽 3번 핑 쪽에 들어왔다.
나오면 힐 줄게. 나와.
3번 핑이랑 이쪽.
가만히 서 있어.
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. Ping ping ping. 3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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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번.
다 눌러서. 빨리 닫아.
야 바로 여기 하나
<laughs>
야, 아니 이 새끼들 뭐야 이거.
바로 여기 하나 3번.
여기 하나.
얘들아 얘들아 3번.
이 새끼들 뭐야 이거.
얘네는 어?
게임을 이길 생각은 이미 없다고 한다.
오.
그렇지. 어 그거 닫고. 자 모찌 기준으로 방금 본데 거기서 아니 거기 말고 그
예.
제 티키를.
오른쪽에서 왼쪽. 응 거기서 왼쪽.
여기 여기 여기.
그 문 나가고 왼쪽. 왼쪽 애들 있어.
아?
아, 아. <laughs> 창수야 미안해.
다 잡았. 다 잡았.
미안해 창수야. <laughs>
뭐야 다 잡았어?
응, 다 잡았어.
창수야.
오 뭐야 이거. 자 이런 경우는 창수가 급발진해서 다 죽여도 되는 부분.
나는 봤다. 창수가 뛰어내려. 난 봤어. 아니
야 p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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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 핑 찍어 핑 찍어 찍어 임마.
뭐야? 아니 개.
아이씨.
아니 위치를 핑 찍으라고 저기지.
나 왜 죽었어?
아 진짜 너희 진짜 나한테 원한 있지.
5인 사격? 무슨 일을 5인 사격이야?
얘들 진짜 나한테 원한 있는 게 분명히 얘네들.
아.
아 잠깐만 진짜. 아 울고 싶네.
아니 왜 나는 왜 찍혀 씨발.
아니 나 아 진짜 울고 싶네 나.
아니 야 이것들아.
야 왜, 야 뭐 했는데 다 나는 왜 뜬 거야 5인 사격? 아니 뭘?
아. 오연아 들어와. 애들 다 들어왔어.
오연아 자살특공대 가자. 자살특공대. 오연아 왼쪽 왼쪽 왼쪽.
오연아 옆에 있잖아. 왼쪽에 있잖아.
야!
앞에 있잖아 앞에.
죽었어!
아니 <laughs> 아니 잠깐만.
<laughs>
오늘의 MVP.
와우.
야 오연아 너 왜, 너 1kill 했는데 왜 꼴등이야? 너 어떻게 된 거야?
나가.
생각 안 해.
뭐 했길래 그렇게 웃어?
아, 눈물 나.
야, 내가 방금 전에 내가 본 오인이 에임 중에 최고로 좋은 오인이 에임을 봤어.